오돌 구독, 좋아요.
농부 구독 좋아요.
예, 안녕하십니까, 오돌농부입니다. 예, 저는 현재 포도밭에 있습니다. 아, 오늘 저희 포도밭에는 어, 지난번에 이제 전정을 했어요. 샤인머스켓 전정을 다 했는데 그냥 어, 가위질만 하고 쭉 나갔어요. 예, 가지는 한쪽 손을 뭐 붙잡고 이런 거 없이, 예, 손이 좀 다칠까봐 싶어서 한쪽 손은 주머니에 거만하게 꽂고, 예, 한쪽 손은 전동 가위를 들고, 일반, 뭐 수동 가위도 들고 이렇게 전정을 쭉 해 나갔습니다. 걸쳐 있는 가지들은 다 떨어뜨린 상태고요. 어, 이제 떨어진 가지들 막 중구난방이잖아요. 그거를 이제 갈고리를 이용해 가지고 어, 군데군데 모아놨어요. 예, 작업하기 편하게. 그거 다 이제 모아 가지고 또 끈을 이용해 갖고 묶어 가지고 바깥에 어, 좀 쌓아놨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요거 파쇄기 하면 좋은데 파쇄기 뭐 빌리는데 얼마 안 하더라고요. 얼마 안 하긴 안 하는데 어, 또 가지러 가야 되죠. 갖다 줘야 되죠. 뭐 그것도 보통 일이 아닙니다. 그래서 요거 모아놨다가 내년에 같이 이제 파쇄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뭐 하는데 요거 만약에 파쇄하면 한 시간도 안 걸릴 것 같아요. 근데 음, 내년에 같이 하고, 아니면 또, 어, 사과밭에 전지할 때 그, 거기에도 이제 가지 나오는 거 그거까지 같이 이제 파쇄하면, 하루 종일 파쇄하면 안 괜찮겠나 싶어서 일단 옆에 이제, 어, 비가림 하우스 옆쪽에, 예, 모셔놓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뭐, 어, 못 쓰는 끈도 가져왔고, 그래서 잘 챙겨 가지고, 어, 그렇게 해놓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이시죠? 예, 군데군데 요렇게, 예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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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마찬가지고, 여기 모아놨죠. 여기도 모아놨죠. 예. 군데군데 이제, 이제 갈고리 이용해 갖고 다 모아놨습니다. 모아놔 가지고, 어, 중간한번 흩어져 있으면 계속 허리 숙여갖고 죽고 죽고 하면 보통 일이 아닐 것 같아 가지고 갈고리를 일단 대충 모아놨습니다. 모아놓고, 예, 한 곳에, 예, 앉아 가지고 챙거리 가지고 묶으면 더 편할 것 같아 가지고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 자, 요것도 오늘 요거 작업하고 또 요거, 예, 조금 한 절반 정도, 예, 절반 정도 벗겨 가지고 돌돌돌 말아 가지고 좀 놔두는 걸로 그거까지 작업 그것만 해도, 예, 오늘, 어, 하루가 아마 갈 것 같습니다. 갈 것 같고, 어, 요거는, 어, 블랙 사파이어입니다. 블랙 사파이어는 제가 지난 영상에 말씀드렸나 모르겠네. 블랙 사파이어는 저희가 이제, 어, 삽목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저도 한 번도 안 해봐 가지고, 어, 어느 정도 이제 공부를 좀 했습니다. 해가지고, 어, 블랙 사파이어는 이제, 어, 일반 저 샤인머스켓하고 가지가 섞일까봐 뭐 그냥 봐도 표가 조금 나긴 나요. 나는데 그래도, 어, 완전 분류하기 위해서 샤인머스켓 청소 다 하고 그 다음에 블랙 사파이어를 전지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요 전지는 일단 밑에 정리를 싹 다 한 상태에서, 예, 전지를 해서, 어, 삽목 준비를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조금, 어, 양이 조금, 음, 뭐라 해야 될까, 아, 좀 모자란다 해야 되나? 하여튼 그러면 어, 샤인머스켓도 어, 한 다발 두 다발 정도는 예, 같이 삽목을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처음 해보기 때문에 어, 저도 <laughs> 될지 안 될지는 모릅니다. 일단 뭐 공부는 좀 했습니다. 해가지고 어, 그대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날씨가 하늘을 보면 새파랗게 날씨 굉장히 좋아요. 예, 정말 좋습니다. 구름 한 점 없이 좋은데 바람이 미친 듯이 붑니다. 진짜로 <laughs> 미친 듯이 불어요. 이제 갈고리 이용해 갖고 부직포가 중간에 이래 있잖아요. 있으니까 위에 가지들이 밑에 이제 부직포 쪽에 다 흐르니까 갈고리 이용해 갖고 딱 집으면 부직포 찝히고 부직포 찝히고 이래 가지고 와, 조, 조준을 이제 갈고리로 조준을 딱 해가지고 딱 끌으려고 하면 바람이 탁 불어가지고 부직포 딱 찝게 만들고 이러니까 와, 오늘 바람 때문에 작업이 너무 안 됐어요. 너무 안 되고 오늘 뭐 콧물은 줄줄줄 흐르죠. <laughs> 손은 시렵죠. 장갑 껴도 손 시렵습니다. 손 시렵죠. 귀 시렵죠. <laughs> 야, 오늘 뭐, 어, 기온이 오 도, 육 도? 어, 좀 괜찮았다고 생각했거든요. 어, 왜 괜찮나 하면 지금 느끼고 있는 것도 밑에, 밑에 바닥 보시면 조금 축축하게, 예, 딱 표가 나요. 이제 비 왔는 자국처럼, 예, 표가 납니다. 그게 이제 녹아가지고, 예, 이렇게 있는데, 와, 이만큼 이제 지온 자체는 이제 조금 올라갔다, 예, 좀 녹고 있다, 예, 요렇게 보여집니다. 보여지는데 위에는 이제 바람이 <laughs> 굉장히 많이 불어가지고 아직까지는 체감 기온은 영하를 어, 가리키고 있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여러분들 이제 어, 무슨 일을 하시든지, 예, 기온 올라갔다고 생각하지 마시고, 예, 보온에 유의하시고, 예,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이제 한 세 고랑 남았어요. 아직 세 고랑을 덜, 덜 끌었습니다. 예. 요 갈고리입니다. 예. 요 갈고리 이용해갖고 군데군데 이제 모아놨는데, 자, 여기는 안 모아져 있죠. 예. 요 한 세 고랑 정도 남았는데 요거 점심 시간이 다 됐어요. 점심 먹고 와가지고 어, 마무리 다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묶는 것까지, 바깥에 빼는 것까지, 그리고 어, 요거 어, 세망, 예, 돌돌돌 말아놨는 것까지 그렇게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시간이 조금 더 나면 블랙 사파이어도 싹 끊어 가지고 삽목 준비들 바로 하면 좋겠지만은 하루 만에 싹 다 못할 것 같으면 어, 아사리 안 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 가지고 어, 하루 날 잡고 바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 말씀드렸어요. 요거 어, 송풍기 가지고 싹 불고 싶은데 지금 뭐 바람이 뭐 중구난방으로 막 사방에서 부니까요. 예. 이제 송풍기 불어도 어디로 날아갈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바람 안 부는 날, 예, 송풍기를 이용해 가지고 이런 것들 싹 불면, 예, 깔끔해질 것 같습니다. 그거 아직까지 뭐 조금 천천히 해도 <laughs> 될 것 같아 가지고 일단 놔뒀습니다. 자, 그때도 제가 영상을 또, 예, 켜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자, 오늘 오후에 다시 와가지고 영상을 또 다시 한번, 예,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. 뭐 마무리하고 청소 마무리하고 그때 영상을 다시 한번 켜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, 예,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포도밭에서 오돌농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